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용수리에 위치한 복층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 복층빌라의 분양가 3억 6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이 없으신 분들도 입주가 가능한 매물이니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세대의 장점은 거실 앞 전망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답답한 거실 싫어하셨던 분들에게 제격인 매물이고, 심지어 복층 층고가 워낙 잘 나왔고 복층에는 별도의 주방과 욕실까지 설치가 될 예정에 있어 완벽하게 세대 분리도 가능한 집이에요. 입지 조건은 자차 3분 거리에 3번 국도 성남 장호원도로 그리고 초월역이 있기 때문에 자차 출퇴근 혹은 대중교통 출퇴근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도보로는 간단한 생활 편의시설들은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도보 입지 조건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간단한 정보는 잊지 말고 세대 분리가 가능한 이번 복층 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먼저 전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신발장은 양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일괄소등 버튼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제가 중문을 통해서 이 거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해당 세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입주가 가능하니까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스탠드 에어컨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매물의 분양가 3억 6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 전망이 뻥 뚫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답답한 거실 싫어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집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한 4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두실 수 있고, 이 반대편에다가 그냥 큰 TV 두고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다음은 제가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먼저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이 옆쪽 공간부터 쿡탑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후드, 그럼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이쪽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제품 올려두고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 옆쪽에 두 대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한 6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주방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이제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 남는 공간에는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제가 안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곳이 안방 공간이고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큰 침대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도 에어컨은 없어서 벽걸이 에어컨 하나 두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 옆쪽으로도 공간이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거울 하나 설치하셔서 뭐 파우더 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다른 각도에서 한번 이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옆쪽에 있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안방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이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리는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 복층 계단은 이 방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뭐 장 짜서 잔짐 보관하는 용도라든지 혹은 뭐 공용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 계단을 이용을 해서 한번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에는 통다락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굉장히 높고 사이즈도 넓기 때문에 세대 분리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바닥에는 난방 시스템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이 앞쪽에 주방과 화장실까지 설치가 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세대 분리가 가능하고, 아니면 나는 여기를 뭐 멀티미디어 룸 혹은 뭐 어린 자녀의 놀이터 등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넓거든요. 제가 이 앞쪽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 욕실과 주방이 들어올 예정에 있고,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더 공간이 더 있습니다.
지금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어가지고 경기도 광주에서 아마 복층은 정말 잘 나온 빌라 현장이에요. 제가 이렇게 지금 복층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 제가 한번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곳이 테라스인데 테라스 사이즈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여기에 별도의 부동 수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청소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뭐 어닝 같은 거 치셔가지고 나만의 루프탑 카페 혹은 야외 바베큐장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그리고 주변이 이렇게 전부 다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거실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앞 전망이 이렇게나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답답한 거실 싫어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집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습니다.